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
안전문이 닫힙니다. 한 걸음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 역은
모란시장, 모란시장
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This stop is
Moran Market. Moran Market.
The doors are on your right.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Please watch your step.
안전문이 열립니다. 발빠짐 주의. 발빠짐 주의. 발빠짐 주의.
출입문 닫습니다.
안전문이 닫힙니다. 한 걸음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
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